네, 안녕하세요. 일품 양념쭈꾸미에서 쭈꾸미 주문했습니다. 지금 이제 사월달부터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급한 맘에 어, 좀 여러 팩을 주문했어요. 이렇게 날이 더운데도 아이스팩이 이렇게 깡깡 얼려서 들어있고요. 상태 아주 신선하게 잘 보관이 되어서 이렇게 왔네요. 이렇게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, 어, 열 개 주문했고요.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녹지 않고 잘 도착했습니다. 어, 오르기 전에 조금 더 주문해 놓을까 싶기도 한데 일단 냉장고가 많이 차 있어서 식구들이 좋아하니까 미리 비축해 두면 좋을 것 같아서 많이 주문했습니다. 어, 맛있게 잘 먹고 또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쁜 양념쭈꾸미였습니다.